자, 오늘 영상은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투자 심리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아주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삼성전자의 차트 라인을 보면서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드디어 삼성전자가 박스 라인 뚫고 10만 전자로 가기 위해서 발돋움을 하는 라인으로 보여지거든요. 먼저 월봉부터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68,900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지금 96,800원대에서 많은 주주분들이 주저앉았죠. 이곳에서 지금 손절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6만원 라인이 깨짐과 동시에 반토막이 났을 때 사람들이 많이 떠난 걸로 풀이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는 결국은 이 지루한 박스 라인을 버텼던 주주분들은 이 가격대를 넘어서 이제 6만 전자 넘어서 7만, 8만, 10만 전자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추세라는 게 항상 존재하고, 그리고 삼성전자라는 기업 자체가 그러한 힘을 올라갈 때 아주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힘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 중에서도 대기업 1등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 호재들이 이미 계속해서 반영이 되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나오는 이런 호실적 관련해서 이슈는 이미 해석해서 나온 겁니다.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고, 부가적으로 삼성전자가 추후에 급등을 할 때 어디까지 갈 수가 있을까? 라는 질문에는 일단 9만원은 넘어갈 수 있겠죠. 9만원 넘고 나서 사람들이 그토록 갈망하던 10만 전자 라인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을 때 테마주 영상 찍을 때도 그렇고 이 SK하이닉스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SK하이닉스 역시나 라인 자체가 아주 재미없는 라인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랑 차트가 비슷하죠. 추가적인 파동이 지금 SK하이닉스는 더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 10만 전자 라인에서 고꾸라지고 내려왔지만 SK하이닉스는 이미 15 라인에서 고꾸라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지금 10만원 라인인데 올라갔을 때는 얘 기준으로는 15만 라인에서 더 진행을 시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이렇게 큰 그림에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여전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뉴스 관련해서 막 따라다니려고 하시는데 항상 이러한 실적 발표 뉴스는 이미 선 반영돼서 라인에 묻어나기 때문에 그 부분 다시 한번 우리 주주분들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시장은 사실 정말 정 떨어질 만큼 개판입니다. 왜 그러냐면 횡령, 배임, 주가 조작에 옛날부터 계속 주주분들이 걱정하던 라인이 지금 다 터지고 있거든요. 각자 해먹던 기업들이 이제 지금 다 수면 위로 드러나고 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주식 투자에 정답은 없지만 이런 악재들 있죠. 악재들은 어떤 기업이든 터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악재가 너무 무서우면 차라리 정말 큰 기업들, 대기업들만 치시고, 코스닥 기업들 중에 내가 좀 작은 기업들은 이런 악재 때문에 못하겠다 하면 그냥 웬만하면은 큰 대기업으로 방향을 돌려서 같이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할 때 기업들이 너무 장난을 많이 치고 자기들끼리 해먹는 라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안타깝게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더더욱 이런 다양한 횡령 배임 소식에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더 돋보이는 거는 저만의 눈이 아니겠죠. 다른 주주분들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너무 실증나거나 지친 분들은 대기업 쪽, 정말 큰 기업들, 코스피 기업들로 구성해서 또 투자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장 자체는 뭐 다양한 뉴스들이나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하락시장을 점친 분들도 있고 상승장을 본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장은 결국 수면 위로 드러난 게 조금의 상승장이 진행이 되고 추후에 뭐 어디까지 이 추세가 진행될지는 알 수가 없으나 삼성전자가 이렇게 시장을 박스를 뚫어 올리는 거 보면 이미 시장은 상승을 바라봤던 분들이 승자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시장에 정말 주도하는 테마, 가지고 갈 테마들이 아직까지 명확하게 제 눈에는 딱히 보이지 않아요. 그렇게 끌리는 테마도 없고 끌릴 수 있는 기업들이 아직은 안 보입니다. 보이게 되면은 제가 테마주 정리해서 쫙 올리는 거 아시죠? 너무 주식 투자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항상 차트 라인 보면서 종목 매매하다가 악재가 터지는 거는 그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항상 원칙대로 분산해서 앞으로도 이 주식시장 살아남으시고 좋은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